안녕하세요. 하나님은 아름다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에게 그 세상의 통치를 위임하셨습니다. 인간의 난개발과 착취로 파괴되는 자연에 대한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 말씀을 읽겠습니다. 창세기 1장 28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대자연의 풍광 앞에서 인간이 창조한 아름다운 예술작품의 한계를 느낄 때가 종종 있습니다. 세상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그의 작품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인간이 손길이 닿지 않는 자연의 풍광과는 다르게 인간의 손길로 망가지고 파괴되고 훼손되는 자연이 늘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름은 덥고 겨울은 춥습니다. 이상기온으로 해마다 훨씬 무더운 여름이 지속될 것이라는 무거운 소식을 듣습니다. 동일하게 겨울도 예년보다 훨씬 더 추울 것이라는 소식을 해마다 우리는 듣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던 세상이 왜 이토록 비참해졌을까요? 하나님이 먼저 하늘과 땅, 바다, 그리고 동물과 식물들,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6일째가 되어서야 하나님은 그의 형상을 따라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복을 주시며 명령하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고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세계는 그의 형상을 따라 만들어진 인간에게 통치가 위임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은 인간이 아름다운 하늘과 땅의 청지기가 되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나 죄의 타락으로 하나님께 불순종한 인간의 죄악은 아름다운 세상을 파괴했습니다. 하나님의 땅은 인간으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았습니다. 땅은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는 저주를 받았습니다. 인간의 역사는 안타깝지만 죄의 역사와 그 궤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문명이 발달하고 있지만 하나님 없는 삶을 그리는 죄의 유혹에서 결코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죄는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인간과의 관계, 그리고 자연과의 관계도 파괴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던 그의 세상을 인간에게 위임하셨지만 인간은 자연에 대한 의무를 상실했습니다. 인간은 더 이상 자연을 통치하지 않고 파괴만 일삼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이상기온의 주요한 원인 중에 하나는 인간의 무차별한 개발과 자연을 남용한 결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임하신 아름다운 세계를 기억하고 그가 명령하신 땅을 정복하라는 명령을 우리는 다시 상기해야 합니다. 정복하라는 명령은 분림하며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지키고 보존하며 통치하는 책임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하나님의 관계뿐만 아니라 자연과의 관계도 회복해야 한다는 하나님의 명령을 다시 한번 상기하며 이를 순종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바르고 다른 삶 살아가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임하신 세상, 자연을 회복하고 보존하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을 결단하고 실천해 봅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대자연의 아름다움과 그의 놀라움을 우리가 보면서 하나님을 깨닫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하나님을 멀리하며 죄로 타락하면서 이 땅마저 저주를 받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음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이상 죄의 역사로 자연을 파괴하며 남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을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통치할 수 있는, 지키고 보존하며 회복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아름다운 세상을 온전히 우리의 자녀들에게 또 하나님에게 다시 돌릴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